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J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주식시장이 쉬고 있는데 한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해주셔서 이 내용을 가지고 간단하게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질문해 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요. 질문은 두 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미국 주식을 사서 만약에 팔았을 때 tax를 떼지 않냐는 내용이었고, 두 번째 내용은 배당금에 관련된 내용이었는데요. 첫 번째 내용을 일단 말씀해 드리면, 캐나다에서 미국 주식을 티에프에스에이 안에서 사신 다음에 파셨을 경우에 세금을 십오 퍼센트 떼지 않습니다. 티에프에스에이 안에서 움직이는 거는 세금이 없어요. 여기서 헷갈리시는 이 십오 퍼센트는 원천 징수 세금이라고 해서 밑에서 다룰 배당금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티에프에스에이 안에서 주식 투자로 사고 팠을 때는 세금을 안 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십오 퍼센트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만약에 배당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아주 예전에 배당금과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시고 시청하시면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배당금과 관련된 내용을 먼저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을 듯 싶네요. 설명에 앞서서 먼저 배당이 뭔지 살짝 말씀을 드리면, 배당은 한 회사가 그 회사의 이윤을 주주에게 일부 또는 전부를 나눠주는 걸 말합니다. 그냥 쉽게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회사마다 주는 보너스는 당연히 다 다르겠죠? 그러면 우리는 그 회사가 우리한테 얼마나 보너스를 주는지 일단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께 매번 Questrade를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므로 Questrade를 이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 중에서 dividend를 받았던 회사로 설명을 드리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서 보여드릴까 합니다. 여기서 큐큐큐라고 나스닥 백, 나스닥에 있는 백 개의 회사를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 주는 배당금이 영 점 오육일삼으로 나와 있습니다. 한 주당의 가격이고요. 한 주당 영 점 오육일삼 불을 받는 겁니다. 물론 유에스로요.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건, 여러분이 만약에 티에프에스에이 안에서 투자를 하실 경우에 미국 회사에 투자를 하시면 이 배당금의 십오 퍼센트를 떼고 받게 됩니다. 다 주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는 미국 시민이 아니고 미국 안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티에프에스에이 안에서 투자를 하시는데 캐나다 주식에 투자를 하셨다. 그럼 배당금을 받으실 때는 백 퍼센트 다 받습니다. 하지만 미국 주식에 투자하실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의 원천징수 세금을 떼고 줍니다. 예로 보여드리면 처음에 Questrade를 보셨을 경우에 여기에 레포트라고 있고요. 어카운트 액티비티를 누르시게 되면 여기에 어카운트와 관련된 활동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dividend이라고 보이시죠? 이 dividend을 누르시게 되면 제가 얼마의 dividend을 받았는지가 여기에 상세하게 나옵니다. 첫 번째 줄에 큐큐큐라 돼 있고 제가 받았던 dividend이 일 불 구십이 유에스디, 유에스 달러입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서 큐큐큐를 보시게 되면 dividend이 영 점 오육일삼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 주식을 네 주를 갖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단순 계산했을 때 영 점 오육일삼 곱하기 사를 하면 이 점 이사오이 불을 줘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캐나다에 살고 있고 미국 주식에 투자를 했으므로 원천 징수 세금 십오 퍼센트를 뗍니다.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영 점 팔오를 하게 되면 일 점 구영팔사이 센트가 나옵니다. 제가 미국 회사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의 원천 징수 세금을 떼고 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캐나다 회사에 투자했다면 다 받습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 세 번째 있는 스톡은 Alimentation이라는 캐나다에 있는 편의점과 관련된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저는 이 불 일 센트라는 캐나다 달러로 dividend을 받은 걸 여러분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Alimentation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dividend 써있죠. 영 점 영팔칠오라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주식을 스물세 주 갖고 있는데요. 그럼 똑같이 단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십삼 곱하기 영 점 영팔칠오 보이시죠? 제가 아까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배당금으로 받았던 주식은 이 불 일 센트, 정확히 이 불 일 센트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티에프에스에이 안에서 여러분이 캐나다 주식을 사실 경우에 이렇게 배당금을 다 받으실 수 있고요. 미국 주식은 다 받지 못합니다. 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무조건 다 떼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알알에스피 안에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셨다면 그 안에 있는 배당금은 백 퍼센트 다 들어옵니다. 미국과 캐나다의 관세 조치를 통해서 이루어진 문제이기 때문에 알알에스피 안에서 투자하신 주식에 한해서는 배당금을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아까 질문하신 내용에 배당금을 월 얼마씩 만들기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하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다만 제가 투자하는 쪽이 사 차 산업과 관련된 쪽인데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 차 산업과 관련된 기술과 관련된 회사들은 배당금을 주지 않거나 아니면 아주 적습니다. 배당금을 많이 주는 캐나다 회사를 여러분께 찾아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보시면 알겠지만 금융과 관련된 회사 혹은 유틸리티, 즉 에너지와 관련된 회사들이 배당금을 많이 줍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캐나다에서 지금 시가총액이 높은 쪽에 꼽하는 티디은행에 투자했다가 가정을 할게요. 티디은행을 보시게 되면 dividend이 영 점 칠구 달러입니다. 주가가 높아도 dividend이 그만큼 높은 건데요. 이런 식으로 은행과 관련된 회사들이 배당금을 많이 주는 편입니다. 또한 여기서 아까 질문하셨던 게 그런 배당금을 한 달에 한 번씩 주는지 아니면 분기마다 주는지 궁금하시는 거는 Dividend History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시게 되면 캐나다와 미국 앞으로 있을 주식들에 대한 배당금의 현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 다 나오는 건 아니고 웬만한 회사들에 대해서 가리켜 주는데요. Ex Dividend Date라고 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 날짜 전까지 무조건 이 주식을 소유하고 있어야지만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는 소리로 알고 있습니다. Pay date는 배당금을 주는 날짜겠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알만한 회사인 비엠오, 뱅크 오브 몬트리올을 눌러볼게요. 뱅크 오브 몬트리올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에 frequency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이 회사가 얼마나 자주 이 배당금을 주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quarterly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분기별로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가 분기별로 지금 얼마를 주고 있고 어떻게 나와 있는지에 대해서 히스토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씩 오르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일단 일월 이십구일 전까지 이 주식을 보유하셨다면 이월 이십육일 날 주당 일 불 육 센트의 배당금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사월하고 칠월 달에 나와 있는 거는 확실히 컨펌된 게 아닙니다. 지금 그냥 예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샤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해서 동부에 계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캐나다 서부, 제가 살고 있는 밴쿠버에 계신 분들이라면 알만한 통신회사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dividend을 달마다 줍니다. 월배당으로 주고 있는 회사고요.
월마다 영 점 영구팔팔씩을 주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확인을 하신 다음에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쉽죠? 간단하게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 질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답은 없다. 본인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자입니다. 주식에 투자하는 게 답은 없습니다. 다들 목표는 부자가 되는 게 똑같을 테니까요. 그러니 본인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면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배당이 거의 없는 기술주 위주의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월 배당 혹은 달마다 얼마씩 벌자라는 식으로 배당 투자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투자하기 위해서는 대부분이 배당금을 계속해서 주거나 많이 주는 회사에 투자를 하겠죠. 저는 그 방식이 저랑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투자 방식을 생각을 하시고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면 될 듯 싶습니다. 참고로 예로 보여드릴게요. 세계적으로 엄청 유명한 부자 워런 버핏 다들 아실 겁니다. 이분이 가장 사랑하는 주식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건 코카콜라 아실 겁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분은 코카콜라를 사억 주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코카콜라의 배당금은 영 점 사일 달러입니다. 그럼 사억 주 곱하기 영 점 사일 달러를 하면 이분은 분기당 일억 육천사백만 달러를 코카콜라에서 배당금으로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분은 지금 이 코카콜라를 팔지 않고 이 배당금이 나오므로 이 배당금을 가지고 새로 투자를 하는 거겠죠. 물론 코카콜라 주식이 엄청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지 않으나 이런 배당금 때문에도 계속해서 코카콜라를 들고 계시는 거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배당 위주로 생각이 든다면 캐나다 주식이 좋다입니다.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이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셨을 경우에 원천 징수세금으로 십오 퍼센트를 무조건 뗍니다. 근데 배당 위주로 투자를 하셨는데 세금 뗀다고? 싫을 거 아니에요. 그럴 바에 캐나다에도 괜찮은 배당을 주는 회사가 있고 여러분이 찾으셨다면 그 회사에 투자하시는 게 훨씬 좋을 듯 싶네요. 세 번째, 미국 주식에 투자하면서 배당도 챙기고 싶다면 알알에스피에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알알에스피에 지금 거의 투자를 안 하고 있고 티에프에스에이 안에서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워런 버핏처럼 코카콜라 혹은 다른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배당금을 받으시고 싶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배당금을 다 받고 싶고 계속해서 받고 싶다면 알알에스피 안에서 투자를 하시면 배당금을 다 받으실 수 있으므로 알알에스피 안에서 투자를 하셔서 배당금을 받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여기서 아셔야 될 건 알알에스피는 여러분이 돈을 빼고 싶다고 바로 뺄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하고 투자하시는 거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배당금 많이 준다고 투자하면 안 된다. 공부하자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나는 무조건 배당금만 받으면 돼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dividend history를 이용해서 무조건 배당률 높은 회사만 들어가서 투자를 하실 경우에 낭패 볼 수도 있어요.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이고 어떻게 성장을 하는지를 보지를 않고 그냥 투자를 한다? 그럼 나중 돼서 여러분이 투자하신 금액보다 배당금을 받으시는 금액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투자하신 금액이 천 불인데 그 회사가 반토막이 났어요. 근데 배당금으로 나오는 건 몇십 불밖에 안 되면 여러분은 엄청난 손해를 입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 꼭 여러분이 투자를 하신다면 어느 투자가 됐건 공부를 하시고 이 회사가 어, 앞으로도 괜찮겠다 싶은 회사에 투자를 하셔서 배당금도 받고 주가도 오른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물론 이것 또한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한 분의 질문을 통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간단하게 만들려는 게 제가 또 말하는 걸 좋아해서 길어졌습니다. 아무튼 오늘부터 토요일 주말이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내일 또 간단한 영상을 만들던지 아니면 월요일 새로운 주식장으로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해볼래 주린이 제이였고요. 그럼 안녕!